혹시 여러분들 국내에서 발매하고 있는 노스페이스와 일본에서 발매하고 있는 노스페이스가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? 네, 완전 다른 라인으로 발매가 되고 있는데, 사실은 우리나라는 이제 영원 아웃도어라는 곳에서 제품을 만드는데 일본에서는 골드윙이라는 곳에서 이 제품을 좀 만들고 있어요. 네, 그런 식으로 해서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웹사이트를 가보면 디자인이 완전 달라요. 뭐 발매하는 것도 다르고 그 다음에 좀 선호하는 그런 스타일도 좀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에 일본에서 발매하는 노스페이스 제품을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 녀석은 노스페이스 발토로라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발토로? 약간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. 이게 뭐야? 이렇게 느끼실 수 있는데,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히말라야, 완전 거의 노스페이스 끝판왕에 해당하는 제품들을 많이들 알아보실 거예요. 근데 히말라야는 너무 약간 뭐랄까 최종 무기? <laughs> 최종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? 파이널 버전의 약간 보스급, 헤비급이었다면 발토로는 그렇진 않아요. 약간 최정상에 조금 아래에 있는, 그냥 어느 정도 웬만하면 다 쓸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, 편하게 가볍게 all around 약간 그런 식으로 좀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. 그리고 슈프림이랑도 그 노스페이스랑 그 콜라보 했었을 때 발토로 제품들이 많이 있어요. 뭐 설산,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설산 제품 있죠? 그게 이제 발토로 녀석이에요. 그 설산 같은 경우에는 막 이미지 프린팅이 막 산이 막 있고 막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 잘 안 보이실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딱 색깔 원톤으로 가거나 투톤으로 가게 되면 이제 딱 보이죠. 아, 저 발토로다 이렇게 딱 보이실 거거든요. 자, 일본에서는 발토로 이 녀석이 상당히 좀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. 그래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을까? 한번 입어볼게요. 노스페이스 발토로 같은 경우에는 고어텍스 인피니움이라는 제품, 인피니움을 써가지고 보온이나 그다음에 그 바람을 잘 막아준다고 해요. 그리고 좀 재질을 좀 만져보면 뭐 아크테릭스나 이런 데에서는 좀 빳빳한, 엄청나게 빳빳하고 이제 완전 뭐랄까요, 좀 바스락거리는 재질이었다면 얘는 조금 덜해요. 조금 더 그것보다 좀 부드러운 소재를 썼고, 그리고 발토로는 그 일본에서는 컬러가 되게 다양하게 나와요. 막 뭐 카키색, 뭐 파란색, 그다음에 이렇게 노란색, 검은색, 뭐 빨간색, 정말 다양한 색깔로 원톤으로 되게 많이 나오는데 제가 구매하려고 보면 다 사이즈가 없었어요. 그래서 겨우겨우겨우 구매했었습니다, 이것도. 네. 그리고 디테일을 한번 보죠. 이제 손잡이 있는 또 찍찍이 있고, 근데 이거는 이제 손목을 잡아주는 이런 안에 레이스 같은 건 없어요. 네.
그런데 뭐 그렇고, 그리고 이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런 손 등 부분에는 기모가 이렇게 있거든요. 기모가 이렇게 있는데 이 손 안 부분에는 기모가 없이 그냥 패딩이에요. 패딩. 좀 차가워요, 처음에 집어넣으면. 그래서 손을 이렇게 하기에는 좀 어렵고 손을 이렇게 주머니에 넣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주머니는 왼쪽에 있고, 네, 이것도 똑같아요. 여기엔 또 기모가 있는데 여기엔 기모가 없어요. 왜 그랬을까? 둘 다 기모로 만들지. 그리고 이쪽 부분 다 찍찍이로 되어 있어요. 찍찍이로. 그리고 이 안쪽에는 핸드폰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이제 파우치형 포켓이 이렇게 있고, 오픈을 하면 이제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. 근데 여기 수납 공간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. 여기는 좀 작은 편이에요. 그리고 이쪽에도 오른쪽에도 수납 공간이 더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끝까지 올려볼게요. 네. 디테일을 보면은 이제 이렇게 입 할 때 입 쪽에 이렇게 입이 딱 닿잖아요. 여기는 이제 기모 처리되어 있어가지고 입 따뜻한 거, 그건 되게 잘 해놨어요. 그리고 이렇게 모자가 조금 텔레토비 같죠? <laughs> 발토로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약간 모르겠어요. 제가 느끼는 바로는 이렇게 몸을 좀 이렇게 압축시켜가지고 서서히 얘네들이 내 몸을 조여와서 열을 막아준다는 느낌도 있고, 그다음에 모자 같은 걸 딱 썼을 때도 다른 이제 뭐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스톰 후드라고 해가지고 이제 모자를 뭐 헬멧도 쓸 수 있게끔 하고 막 크게 나왔는데, 얘네들은 그렇지 않아요. 그냥 딱 내 얼굴이나 내 체형에 맞게끔만 딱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. 발토로를 많이 입는 사람들, 이제 일본 이제 막 커뮤니티 막 이런 거 보면은 막 굳이 막 엄청 두껍게 막 입으려고 입는 옷이 아니라고 좀 들었어요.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야 이랬는데 생각보다 반팔을 많이 입고 이걸 입는데요. 그러니까 좀 막 엄청 추운 겨울에 막 도 있지만 적당히 그냥 편하게 입고 다닐 수 있는 패딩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뭐 집 밖에 슈퍼 나갈 때 대충 입고 나가는 그런 평상복으로도 많이 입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일본 그 감성이 있잖아요. 일본 감성이 있고 거기에 있는 그런 노스페이스만의 그 색깔들이 있는데 색깔들을 되게 잘 뽑아냈다. 그리고 원단이나 재질 같은 것도 생각보다 좀 많이 그 이제 컬러 같은 걸 되게 잘 표현했다고 해야 되나?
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더라도 그렇게 막 누래지거나 막 약간 그런 느낌은 별로 없습니다. 일본 사이즈라서 일본 사이즈는 조금 되게 뭐라고 할까, 타이트하게 나왔다고 해나? 그러니까 일본 X-large를 사면 국내 라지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본 2X 라지를 사면 국내 X-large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 제품 구매하실 때는 사이즈를 무조건 한 단계 up 해야 됩니다. 네, 보통 자기가 X-large입니다. 그러면 일본에서 2X 라지를 사셔야 되고, 라지를 사신다 그러면 X-large를 꼭 사시길 바랍니다. 네. 일본을 막 선호한다는 게 아니라 우선 컬러감들이 되게 다양하게 많이 좀 존재하기도 하고 제품의 선택폭이 좀 넓어져서 아, 이런 제품도 있었구나, 이런 제품도 있었구나 하면서 개인의 취향에 따라 가지고 조금 이제 구매를 하는 것 같아요. 사실 옛날에는 막 노스페이스 하나 하면 눕시에다 애들이 눕시 다 입고 히말라야 파카 입으면 히말라야 다 입고 막 이랬잖아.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도 이제 좀 많이 바뀌었어요. 이 개인의 취향이라는 게. 그래서 본인들이 원하는 것들이 있으면 이제 일본도 있고 한국도 있으니까 다 비교해가면서 구매할 수 있는 폭이 되게 넓어졌다라는 걸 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노스페이스에 대한 제품에 대해서 눕시라고 딱 이제 인식이 되어 있을 만큼 우리는 되어 있지만 다른 선택지도 많으니까 한번 좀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자, 여기까지입니다. 네. 어떠신가요? 너무 사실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기도 하고 따뜻하기도 하거든요. 제 지인들은 너무 이상하다고 하더라고요. 색깔이 너무 노란색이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어떤 것 같아? 별론가요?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알렉스였습니다.